네, 안녕하세요. 손쌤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근대의식 발전이란 주제를 가지고 살펴보았죠. 그래서 오늘부터는 실제로 시민혁명이 어떻게 전개되었는가를 정리할 예정입니다. 그거의 첫 번째 혁명으로 이제 영국혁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시민혁명을 통해서 국가의 형성 과정이 이루어졌는지를 한번 수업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을 하죠. 영국혁명의 배경. 영국혁명은 첫 번째 청교도혁명, 두 번째 명예혁명 이 순으로 어, 어, 이루어졌다라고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영국혁명의 배경으로는 첫 번째로는 젠트리, 지주층인 젠트리가 부상했다라고 여러분들 첫 번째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젠트리층이 부상하면서 사회 지도층의 영, 역할을 수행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시민계급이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도시와 상공업이 발달하니까 청교 그 상공업자와 전문직 계층 등 시민계급이 유력 집단으로 성장을 하게 되고요. 세 번째로는 청교도 세력이 확대가 됩니다. 청교도는 이제 그 종교개혁으로 인해서 영국에 들어와 있던 신교도들을 의미를 하는데요. 청교도였던 젠트리 그리고 또는 상공업자 시민계급 다수가 선거를 통해서 의회로 진출을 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왕실의 사치와 부패를 비판하였는데, 참고로 이때 왕실의 사치와 부패가 어떠했는가? 이 당시의 왕이 바로 제임스 일 세라는 왕이었는데요. 제임스 왕 일 세가 어떤 것을 했냐면 어, 일단 첫 번째로 대륙에서 하던 대로 왕권 신수설을 주장을 하면서 청교도들을 되게 박해를 했습니다. 박해를 했다는 건 의회를 진출한 이 청교도 세력들을 굉장히 박해했다는 것을 의미를 한, 하는데요. 이러면서 이제 의회를 중심으로 한 시민들의 목소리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 스튜어트 왕조가 아까 제임스 일 세를 비롯한 그 이후에 있는 이 찰스 일 세까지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 찰스 일 세가 무엇을 했냐면 일단 의회의 동의 없이 과세를 엄청나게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금을 무작정 걷다 보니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의회에서 이런 것들을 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주장을 하는 권리 청원을 주장을 합니다. 그 이 권리 청원을 주장을 하니까 오케이, 알겠어, 이거 받아들일게. 하지만 대신에 의회 해산시켜버려 라고 해버리고 의회를 무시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그 권리, 그 권리 청원이라는 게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유사한 부조금을 내도록 강제당하지 않을 자유를 드린다라고 되어 있고요. 세 번째로는 누구도 적합한 판결과 국법에 따르지 않고서 함부로 체포되거나 구속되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하는 등, 어, 권리청원을 통해서 그 의회가 살아가고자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나서 의회가 이제 해산이 되었는데 갑자기 이제 전쟁을 해야 되겠는 거예요. 누구랑? 스코틀랜드랑. 이때까지는 잉글랜드 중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코틀랜드와의 전쟁 비용을 마련을 하기 위해서 다시 의회를 소집을 합니다. 그러니 당연히 의회는 이거를 받아들일까요? 안 받아들이겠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스코틀랜드로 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서 왕당파와 의회파가 군사적으로 충돌을 하게 되는 거겠죠. 그러다가 그 누가 이끄는? 크롬웰이 이끄는 크롬웰이 이끄는 의회군이 승리합니다. 의, 의회군이 승리했던 전투가 바로 네이즈비 전투가 되겠는데요. 전투가 되겠고 천육백사십오 년에 네, 승리를 하면서 어, 여기 보시면 네, 왕당파가 참패한 게 바로 이 네이즈비라는 곳에 있겠죠. 네, 네이즈비 하면서 찰스 일 세가 처형되면서 아예 공화정, 왕이 없는, 왕이 없는 공화정이 수립이 되더라까지가 청교도 혁명이 되겠습니다. 이해하시겠죠? 넘어갈게요. 그렇다면 이 청교도 혁명을 끝으로 이제 공화정이 들어섰는데 이 크롬웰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정치를 했는가도 중요하겠죠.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무슨 정치래요? 독재 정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호국경이라는 것에 취임을 하면서 네덜란드를 견제하고자 항해법을, 그 항해법을 제정을 합니다. 천육백오십일 년. 이거는 네덜란드를 이제 그 견제하는 거고요. 그 항해법이라는 거는 영국 선박 그리고 영국 그 배들만 서, 어, 수출하고 영국에 들어올 수 있다라고 하면서 반대로 네덜란드를 좀 압박하는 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를 정복을 하게 되지요. 그러면서 이제 대표 대단한 네, 청교주의에 입각한 금욕주의 정책을 추진합니다. 굉장히 어, 뭐라 그래야 되지? 굉장히 청빈하게 사람들한테 막 술도 마시지 말고 놀지도 말고 열심히 일해라 라는 식의 좀 압박을 주는 그런 통치를 해 나갔다. 그게 바로 청교도 혁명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 크롬웰의 독재 정치는 얼마 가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다시 왕정이 복고 다시 들어오게 되는데요. 그 왕정이 바로 이 찰스 이 세와 제임스 이 세를 이제 필두로 한 전제 정치가 강화됩니다. 그래서 이에 반대하기 위해서 이에 반대하기 위해서 의회는 의회는 심사법이라는 것을 만듭니다. 이거는 친 가톨릭 정책을 유지하는 가톨릭 정책을 유지하는 국왕을 견제하기 위해서인데요. 어, 여기서 쓸게요. 어, 가톨릭을 견제하기 위해서 의회가 만든 네, 법이 되겠고요. 왕이 너무 전제 정치를 하기 때문에 인신 보호법 같은 것들도 추진을 합니다. 요거는 왕을 견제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거는 천육백칠십구 년에 마련을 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당연히 이 제임스 이 세가 되면 제임스 이 세는 이 심사법과 가-, 그 이런 것들을 아예 무시, 아예 무시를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의회가 나서서 한 번 더, 한 번 더 이제 왕을 몰아내고 아예 그 제임스 이 세 딸이었던, 딸이었던 메리, 그리고 메리의 남편이었던 윌리엄을 공동 왕으로 추대하면서 권리 장전이라는 것을 승인하게 됩니다. 이 윌리엄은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윌리엄은 영국 사람이 아니라 네덜란드 출신입니다. 네. 그래서 그 쌤이 공부할 때는 오렌지공 윌리엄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어, 네덜란드 사람이 네덜란드로부터 나왔고요. 이 사람은 이제 권리장전이라는 것을 이제 이들이 승인하게 되면서 아예, 어, 피를 보지 않고 이제 혁명에 성공했다라 그래서 이걸 명예혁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대표적인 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왕이 쓰게 한 비용을 과세하는 것은 위법이다. 의회 동의 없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명예혁명 결과로는 이 대영 제국이라는 것이 성립이 됩니다. 영국이 스코틀랜드를 합병을 합니다. 언제? 천칠백칠 년에. 천칠백칠 년에 합병을 하면서, 어, 점점점 나, 나라가 만들어져 나가는 모습을 보이게 되죠. 그래서 지금의 국기죠. 네, 유케이 국기들을 여러분들 살펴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조지 일 세가 취임하면서 하노버 왕조가 성립이 되기도 하고요. 아예 영국식의 내각 책임제가 등장을 하죠. 구-, 국왕은, 이 말은 군림은 하지만, 위에 있긴 하지만 통치하지 않는다라는 의회 중심의 입헌 정치가 발전하게 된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왕이 있고 이제 이런 그 내각 책임제를 하면서 입헌 군주제로 네, 통치를 하는 나라들이 여러 나라들이 보이게 되는 거죠. 대표적인 나라가 이 영국이었다라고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오늘 영국의 혁명, 영국 혁명을 살펴보았습니다. 어떻게요? 어떻게? 그렇죠. 날 정리를 해야겠죠. 첫 번째는 청교도 혁명. 그 다음에 두 번째 명예 혁명. 네, 쌤이 왜 띄운지는 알겠죠? 이 당시의 왕이 제임스 일 세, 찰스 일 세, 그 다음에 찰스 이 세, 그 다음에 제임스 이 세라고 여러분들 정리하면 되겠고요. 청교도 혁명 같은 경우에는 청교도 혁명 같은 경우에는 왕당파와 의회파가 싸웠습니다. 그래서 누가 이겨요? 누가 이겨? 그렇죠. 의회파가 이기죠. 대표적인 인물이 크롬웰이겠고요. 그러면서 공화정이 처음에 청교도 혁명 있고 나서 공화정으로 공화정으로 이끌어져 갑니다. 그리고 나서 공화정이 다시 무너지면서 왕정이 복고됐는데 가톨릭 정책을 추진하다 보니 제임스 이 세 때 이제 왕을 바꾸죠. 왕을 바꿔요. 아예 메리와 윌리엄으로 의회가 바꿔버, 왕을 바꿔버리고 권리 장전이라는 것을 어, 서명을 하면서 이게 만들어지면서 공화정이 아니라 입헌군주제 또는 내각 책임제가 만들어지게 된다. 뭐 물론 이때는 찰스 일 세 때 권리장전이 아니라 권리 청원이겠죠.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되겠고, 그의 배경이었던 젠트리 계급, 청교도 계급들도 청교도 시민들, 그래서 그들이 의회에 진출해서 지금 현재의 지금 현재의 입헌 군주제, 내각 책임제를 하고 있는 영국의 기틀이 이때 만들어졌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청교도들이 이제 물러나와 밀려 나와서 어, 나라를 하나 더 만듭니다. 그게 바로 이제 음, 미국이 되겠는데요. 다음 시간에 우리 미국, 미국 혁명을 살펴보면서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